여기는 경상남도 거제시에 있는 거제도 포로 수용소 유적공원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참전했던 그 나라 십육 개국의 국기가 이렇게 펄럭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포로 수용소 유적공원입니다. 어, 육이오 때 이렇게 포로로 거제도에 수용된 인원은 약 십칠만 명이었습니다. 이게 축소된 그런 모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래도 잘 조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쪽 보면은 이제 유적지 종합 안내도가 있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철모가 위에 씌워져 있고 여기에 이제 이정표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탱크 전시관, 그 다음에 아바타포, 흥남철수작전 기념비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원래 이 반공포로들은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이 되기 전까지 여기에서 수용되어 있었습니다. 어, 이곳은 이제 모형, 어, 축소된 것이지만 이 거제도 섬에 바로 수용돼서 이제 생활했습니다. 이 보면 이제 감시 초소 같습니다. 탱크가 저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. 탱크 전시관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에는 이제 포로들을 감시하는 그런 헌병이 보입니다. 여기는 유엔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군, 중공군, 소련 스탈린. 그래서 육이오 당시에 우리나라 참전했던 참전국과 참여 병력 수를 지금 전부 다 기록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이제 포로 수용소에서, 어, 디오라마 관을 만들어서 그 당시에 포로들의 일상생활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마련한 관 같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캠프 육십이.
반공포로는 휴전협정과 동시에 육십 일 이내에 바로 이제 석방하기로 돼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승만 정부와 그 다음에 미국 사이에 또 유엔군 사이에 휴전협정이 원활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승만 정부는 유월 십팔일 날 기습적으로 어, 새벽에 반공포로 약 이만 칠천 명을 석방하게 됩니다. 거제도에 있는 포로가 아니라 국내에 일곱 개 지역에 분산되어 있던 포로 삼만 칠천 명을 만 명을 제하고 이만 칠천 명을 석방하게 됩니다. 휴전협정에 지장이 있어서 나중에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기로 약속하고 또 경제 원조를 받기로 하고 이승만이 이제 휴전에 이제 동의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여기에 거제도에 있는 반공포로들도 본국으로 이제 전부 석방되게 됩니다. 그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일 휴전 이전까지 이곳에서 이런 생활을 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전쟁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과정에서 수용소 소장이었던 도두 준장이 납치돼서 한 달 동안 이렇게 반공포로와 공산포로가 서로 대립하는 과정에서 약 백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오게 되는 비극도 겪게 됩니다. 이곳은 또 육이오 역사관이 있습니다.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포로 생포관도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포로 생포관은 국군과 유엔군의 강력한 반격과 공세에 밀려 북한군이 투항하여 생포된 이후에 이쪽으로 이송됐습니다. 포로 수송이 이루어진 배 뒷부분을 이렇게 형상해 놨습니다. 포로들은 엘에스디 승선하여 해상을 통해서 이제 이 수용소로 이송됐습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휴전협정으로 드디어 포로 귀환 및 송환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것을 또 모형으로 만들어서 전시를 해놨습니다.
그리고 이제 포로 수용소 유적 박물관이 있습니다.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전부 다 인터넷 통해서 이제 볼 수 있어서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. 포로 막사 및 취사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모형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 당시에 이제 포로들을 수용하기 위한 숙소가 되겠습니다. 멸공, 방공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자급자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난로가 설치되어 있고, 여기에서 이게 이제 내무방 같습니다. 오락도 즐기고 그 다음에 악기도 다루고, 이것은 대변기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대변기, 그 다음에 이제 분뇨를 이렇게 버리는 그런 과정 같습니다. 화장실. 포로들의 배식 광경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포로 수용소에 있는 취사장, 식사를 준비하고 바로 이제 관리하는 그 지역이 되겠습니다. 이곳은 이제 피난민들 주거시설입니다. 열악하기가 짝이 없습니다. 이렇게 이제 문패를 달아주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포로 수용소에 이렇게 전시된 그 당시의 항공입니다. 그리고 십육 개국에 대한 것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장갑차, 여기에 글이 이제 와닿네요. 어, 여기 결의의 한이 서린 곳, 이념의 허울로 유린당한 민족의 처참한 울분, 저절히 머물고 간 자리, 강자와 약자의 갈등에 무모히 흘린 피의 자극들, 창과 철퇴, 망치와 비수로 짐승처럼 죽어간 비극이 하늘로 치닫던 역사의 실상, 분단의 하늘로 메아리치는 온온의 슬픔을 달래려 아픔의 터를 열었나니, 아 조국이여, 다시 다시는 비극의 전철을 밟지 말자고 거제 포로 수용소 유적지 지혜를 모아 한 시대의 허물을 여기 밝혀내라. 이상 거제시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